안녕하세요, 유하. 오늘은 제가 잭슨을 어떻게 데려오게 되었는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플레이하는 이제 모동숲이고 잭슨에 대해서도 모르던 상태로 동숲을 즐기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때 캠핑장을 너구리가 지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아무데나 짓고 평소처럼 생활하고 있는데 다음날에 이제 여울이를 통해서 그 안내방송을 통해서 누군가 캠핑장에 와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도 관심 없이 그냥 화석 캐고 과일 따고 다니던 중에 캠핑장에 텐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봤어요. 근데 솔직히 잭슨이 제 첫인상에는 별로 그렇게 와닿는 캐릭터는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나와버렸죠. 그러던 중 그 다른 유튜브 이제 뭐 1tier 주민들 인기 주민 그런 거 소개하는 영상을 봤어요. 저는 그래서 그냥 쭉 훑어보다가 1위 주민 그런 거를 보는데 잭슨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캠핑장에서 본 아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캠핑장 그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 봤더니 얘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의아했어요. 왜 이런 아이가 1tier 1위인 거지? 하면서. 왜냐면은 제가 안경 쓴 캐릭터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동숲 자체 게임을 처음 접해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안경 쓴 캐릭터나 뭐 고양이 캐릭터 뭐 그런 캐릭터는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말도 걸어봤어요. 근데 뭐 말투가 뭔가 시적인 게 딱 저랑 비슷한. 아무튼 첫 번째 캠핑장 손님은 무조건 데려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보시다시피 거절하는 것도 없길래 그냥 잘 됐다 싶어서 데려왔어요. 이사 오고 나서 집 인테리어 구경도 갔는데 뭔가 되게 깔끔한 사무실이더라고요. 네, 이뻤어요. 뭐 다른 애들 집은 뭔가 되게 빈곤한데 이 잭슨 집은 뭔가 회색인 것도 마음에 들고 은근히 말을 계속 걸면 걸수록 잭슨의 그 매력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느꼈죠. 아, 이래서 1위 주민이구나. 저는 이제 또 남자이고 이제 남자 캐릭터를 플레이하다 보니까 뭐 잭슨이 그렇게 막 꼬시는 말투로 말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냥 이성에 대한 애틋함, 매너 이런 거를 잘 표현하더라고요. 네, 저는 근데 말하는 게 마음에 들고 뭐 낭만적이고 감성적이어가지고 그래도 400명이 넘는 그 많은 주민들 중에 네, 이제 잭슨이 왔다는 게 그래도 다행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좀 잭슨을 이제 첫 캠핑장에 이제 잭슨이 오게 된 썰을 풀어보았고, 이제 저의 느낌도 말해보았고요. 또 자랑 아닌 자랑을 좀 <laughs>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